이 제품은 코믈리 원터치 다용도 접이식 간편 폴딩 철제 선반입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모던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주요 특징으로는 철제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최대 150kg까지 견딜 수 있는 안정적인 구조를 자랑합니다. 무엇보다 조립이 필요 없는 원터치 방식이라 설치가 정말 간편해요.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굉장히 좋습니다. 5단의 넉넉한 공간 덕분에 다양한 물품을 정리하기에 최적이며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쉽습니다. 주방이나 서재 등 여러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니 수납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무볼트 앵글 선반 5단 FRC-8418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강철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특히 화이트 계열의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. 조립 방식이 무볼트라서 조립이 매우 간편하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. 별도의 도구 없이도 쉽게 조립할 수 있고 혼자서도 20분 정도면 끝낼 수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5단 구조라서 주방이나 베란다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. 다만 무거운 물건을 올릴 경우에는 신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제품의 견고함은 충분하지만 중량 분포에 따라 흔들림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코멧 메탈 선반 5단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사이즈가 740 x 340 x 1500mm로 세탁실이나 주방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하기에 딱 좋은 크기입니다. 재질은 철제로 되어 있어 튼튼함이 느껴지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전체 최대 하중이 90kg이라서 여러가지 물건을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조립도 간편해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으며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서 사용자의 용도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. 촘촘한 살대의 간격 덕분에 물건들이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쓰러지지 않아요. 가격도 합리적이고 가성비가 뛰어나니 코멧 메탈 선반 정말 추천드립니다. 필요한 분들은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